21대 총선을 앞둔 여주시 양평군 유권자들은 어떤 점을 가장 궁금해하고 있을까? 선거관리위원회 민원 키워드를 통해 유권자들의 의견을 후보자들에게 물었습니다.
혁신교육의 한 10년 역사가 되면서 초등학교까지는 혁신교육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 중학교 갈 때 연결이 되지 않는 문제, 그리고 그것이 고등학교로 가면 더 멀어지는 문제가 심각한 문제로 되고 있어서 혁신교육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로 연계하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특성을 살려서 산림고등학교라든지 친환경 농업고등학교라든지 우리가 실제로 배운 것들이 직업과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특성화고를 더 활성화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저학년 같은 경우는 돌봄들을 더욱 이제 필요한 시설들이 더 많이 필요하고요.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중학생들까지는 청소년 카페, 청소년들도 쉴 곳이 필요합니다. 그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서 청소년 카페 문제를 잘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주 같은 경우에는 농어촌 전형이 안 되고 있어서 대학 진학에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농어촌 전형이 가능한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규제냐 개발이냐 이제 오랜 논쟁인데, 저는 규제와 개발이 배치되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배치되지 않을 것이냐? 오히려 생태주택을, 자연과 조화된 생태주택을 많이 만들자. 예를 들면 친환경 목조 아파트를 한번 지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생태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으면서 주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주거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지역에 애 낳을 곳조차 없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리고 아이가 갑자기 아프면 가야 될 소아 응급센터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이 갑자기 아프면 바로 지역에서 갈 수 있는 응급센터가 없습니다. 여주 양평의 가장 시급한 문제는 응급의료센터를 설치하는 것이고 소아 아이 분만이 가능한 소아병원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그런 공공의료가 우리 외부에서 들어오신 분들이 더욱더 편안하게 여주 양평에서 살 수 있는 삶의 기반이 된다고 생각하고, 저는 교통병원을 보강해서 응급의료센터를 설치하거나 경기도립의료원의 분원을 설치하는 문제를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과거처럼 규제를 그저 풀겠다라는 주장으로는 설득력이 없다고 봅니다. 그런데 실제로 지금 한강물은 2급수와 3급수를 넘나들 정도로 매우 심각하게 오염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이 한강물을 맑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조치들이 필요하고, 한강물을 맑게 하기 위한 규제는 강화되 그것이 아닌 규제는 푸는 쪽으로 이 규제의 방향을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은 한강물로 들어가는 오폐수가 하나도 없도록 상하수도 시설을 완벽하게 하는 그런 조치는 오히려 필요합니다. 그리고 강으로 들어가는 논과 농업에 화학 비료를 저감한다든지 이런 쪽으로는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강 옆으로 집을 짓거나 주택을 짓는 자체가 강을 오염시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규제는 풀어갈 수 있도록 문제 제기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강물을 맑게 하기 위한 규제로 규제의 방향을 명확히 하자, 이렇게 다른 국회의원들을 설득해 나가겠습니다.
정치권이 바뀔 때마다 교육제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교육만큼은 기회가 평등함에도 그러지 못한 게 현실입니다. 특화된 교육정책이 필요합니다. 제가 중점적으로 추진을 준비하는 공약으로는 여주대학 종합대학 승격, 정치 편향적인 교육 배제, 생존 수용 교육 개선, 불공정 입시제도 개혁, 청소년 수련관 확충, 교육감 도지사 런닝메이트 제도 도입 등을 추진하여 누구에게나 희망을 담는 교육 환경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특히 직업학교 등을 유치해서 새로운 형태의 대안학교를 제안하겠습니다. 여주는 임야가 50% 정도 되고요. 양평은 한 74% 정도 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평 같은 경우에는 난개발이 우려가 된다는 많은 국민들의 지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패키지 마을로 친환경 단지를 조성하는 것은 저는 찬성합니다. 그래서 정말 시간이 지나고 기간이 지날수록요, 주거단지를 조성해 놓으면은 또 그냥 사는 산내 그 자체를 벗어나서요, 아름다운 패키지 마을로 조성이 됩니다. 그리고 친환경 단지가 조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주와 양평은 무조건 아파트를 짓는 것이 아니고, 아파트를 짓게 되면은 주민의 의견을 잘 수렴해 가지고요, 또 정책을 입안해서 제대로 된 아파트를 계획적인 그런 도시를 환상적으로 만들 수 있는 재생사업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기존 병원에는 병상을 늘리고 의료 장비를 보강하면서 의료의 질을 향상시켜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서울 등 대도시 병원과 의료 업무 협약을 체결해서 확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출산 보육 문제는 보건소에서 여러 가지 시책 사업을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잘 미리 예방을 하면 되는 거고요. 진료가 가능토록 해서 부족한 병원 시설을 확보하는 것이 시급합니다. 보육 문제로 안심하고 아이를 키울 수 있도록 아이 돌봄 및 민간 베이비시터 등록제 도입, 긴급 유급 돌봄 휴가제, 맞벌이 가정육아 지원, 아동수당 확대 추진을 정말 공약으로 내세워가지고요. 우리 휴양림, 펜션 등을 또 잘 활용한 치유 등을 할 수 있는 방안도 여주나 양평에는 현실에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경제 활력을 위해서 첫 번째로 풀어야 할 과제가 규제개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규제개혁을 위해서는 국회 합의가 필요한데 여주와 양평에 대해서는 상시적인 규제개혁 시스템을 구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독립된 규제개혁위원회를 설치해서 주민들이 경제적 피해가 심각하고 재산권 침해가 심한 부분부터 개혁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농업진흥지역 해제, 보존산지를 준보존산지로 완화시켜야 여주와 양평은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주시는 오학동의 초등학교가 학생 수가 너무 과다한 문제, 그 다음에 양평 같은 경우에는 소정면에 고등학교가 부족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지방의 고등학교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학급당 학생 수를 상한선을 20명 이하로 제한하는 법을 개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교원 수와 학급 수를 지역에서부터 부족하지 않도록 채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지역의 혁신학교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획일된 통일된 교육으로 갈 수 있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지역 출신의 학생들이 차별받지 않도록 학력, 학벌 차별 금지하는 법을 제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주시와 양평군의 같은 경우에는 인구수에 비해서 주택 보급률이 120%가 넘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택 보급이 부족한 상태가 아닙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산지를 훼손하면서까지 택지 개발은 나중에 빈집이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무분별한 난개발로 논란까지 있는 이런 택지 개발은 좀 줄이고 기존 주거 공간에 노후화된 택지를 재개발하고 도시 재생과 그린 리모델링을 통해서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정의당은 이미 그린 뉴딜 공약으로 생활 SOC, 그 다음에 도시 재생, 그리고 그린 리모델링을 합친 녹색 마을 프로젝트를 이미 제가 공약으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농어촌 지역의 주거 환경을 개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공공병원 비율이 OECD 평균 73%에 비해서 10%밖에 되지 않은 아주 열악한 수준입니다. 이런 공공병원이 부족한 것이 절실히 드러나는 것이 바로 지방의료원의 낙후된 열악한 의료 수준을 그대로 드러납니다. 따라서 저는 공공병원의 비율을 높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중앙국립의료원과 지방의료원을 하나의 통일된 의료체계를 구축하고 그리고 물론 여주시와 양평군에도 지방의료원을 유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보건의료 인력을 또 늘릴 수 있도록 공공의대법을 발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양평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서 유일한 국립교통병원이 있습니다. 이 국립교통병원과 연계한 재활의료산업특구를 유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규제가 만들어지는 이유는 자연 환경을 보존한다거나 노동 환경권을 지킨다거나 아니면 시장 경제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대부분 필요에 의해서 규제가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그 시대가 바뀌고 흐름에 따라서 규제도 그 시대 흐름에 맞춰서 때로는 강화되거나 아니면 때로는 약화시키거나 해서 이렇게 개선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현재 규제가 발빠르게 시대 흐름을 못 쫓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그 최근에 타다 같은 경우가 논란이 된 경우가 대표적인 경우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래서 국회에 이 규제와 관련한 전문성을 저는 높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국회 내에 규제 개선을 위한 정책 연구를 위한 예산 지원과 이러한 특별위원회를 구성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4월 15일 치러지는 21대 총선 투표. 많은 공약 속에서 실현 가능하고 지역 주민과 국민들을 위한 정책을 살펴서 좋은 후보자에게 한 표를 행사하는 것이 유권자의 진정한 권리입니다.